오늘도 수학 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 오늘도 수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2021학년도 수능특강 지수와 로그 중정도 난이도에 해당하는 문제를 갖고 왔습니다. 최근에 이런 문제가 수능 문제에서 20번에서 보통 21번 정도 또는 13번에서 14번 정도에 되는 고난도 문항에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개념을 공부해 볼 텐데 이 개념은 너무나 간단해서 한 가지 개념만 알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까 잘 공부해 봅시다. 우리가 지수 로그 단원에서 처음 n제곱근을 공부할 때 a의 n제곱근이란 내용을 학습합니다. 이 내용은 바로 어떤 수 x를 n제곱했을 때 a가 되는 수인데, 이 수는 만약에 첫 번째 n이 짝수이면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인데, a가 만약에 0보다 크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가 나오고, 만약에 a가 0이라면 0으로 하나고, a가 0보다 작다면 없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만약에 홀수라면 a의 부호에 상관없이 n제곱근 a가 존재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a가 음수여도 된다는 거죠. 그럼 음수면 네가 음수값을 지니겠죠. 그래서 우리 문제를 보면 자연수 n이 2와 10 사이의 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n제곱 마이너스 10n 플러스 21, 이게 지금 인수분해가 된다는 걸 빨리 눈치를 채고 이것의 n제곱근 중에 음의 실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살펴보면 어떤 수 x가 있는데 이 수를 n제곱 했을 때 결국에 n제곱 마이너스 10n 플러스 21이 되는 수를 찾고 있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문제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은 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게 조금 더 문제가 친절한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x의 마이너스 3, x가 아니라 n, n-7이 돼주겠죠. 그런데 너의 상황 파악을 위해서 너를 함수로 생각을 해서 좀 더 설명을 해보면 2차 함수가 있어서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2라고 생각해주면 여기 근이 3이고 여기 근이 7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린 이유는 이 값의 양과 음을 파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a의 부호가 중요했죠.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n이 짝수라면 음의 실수가 존재하려고 한다면 a는 양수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양수여야 되니까 양수가 되도록 하는 n은 바로 2거나 8이거나 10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만약에 n이 홀수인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a의 부호에 상관없이 실수가 되는데 음의 실수가 돼야 되니까 그때 n의 값은 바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는 것과 같이 5여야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합쳐주면 답은 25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삼각함수 문제인데 삼각함수 문제는 조금 쉬운 문제로 두 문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풀어봅시다. 함수 y는 2x-2 플러스 4의 역함수를 y는 fx라고 했습니다. Y는 fx의 그래프의 점근선이 y는 탄젠트 a분의 파이 x의 그래프의 점근선이 되도록 하는 양의 실수 a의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읽는 동안에 최대값을 물어본 이유는 탄젠트 그래프의 점근선은 여러 개이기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이제 이 fx의 점근선을 찾아줘야 되는데 설마 fx를 구하진 않겠죠. 지금 이 함수는 점근선이 y는 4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함수는 y 대신에 x를 넣어주면 되니까 이 fx의 점근선은 x는 4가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x는 4가 이 탄젠트 그래프의 점근선이 되도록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탄젠트는 주기가 파인데 여기에 a분의 파이를 넣었으니까 a분의 파이로 나눠주면은 a가 양수니까 지금 주기는 a가 돼주겠습니다. 그러면 탄젠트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평행이동을 시킨 게 아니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 여기가 2분의 a가 돼주겠습니다. 그러면 주기가 a니까 우리가 찾는 탄젠트의 점근선은 x는 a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a가 돼주겠습니다. 여기서 n은 정수가 되겠죠.
그래서 너를 정리해주면 a로 묶어주고 2분의 2n 플러스 1이 돼주는데 네가 4가 되주도록 하는 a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주면 a는 결국에 2n 플러스 1분의 8인데 a가 0보다 커야 되고 n은 정수였으니까 a가 최대가 되도록 하려고 하면 n이 0이면 되겠죠. N이 0이어서 그러면 a는 8이 돼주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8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x가 0과 2 사이일 때 y는 2sin 2분의 파이 x 그래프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x축과 평행한 직선 L이 있고 만나는 점을 A, B에서 만난다. 그리고 AB의 길이를 3분의 4일 때 주어진 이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역시나 삼각함수에서 자주 나오는 그래프의 주기성과 대칭성에 관한 문제죠. 삼각함수 그래프의 주기성과 대칭성은 매우 중요한 특징이기 때문에 잘 익혀둬야겠습니다. 역시나 이 그래프도 대칭성에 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가 더 쉬운 거는 그래프를 심지어 그려줬고 정확하게 2까지 표시를 해주고 있네요. 2분의 파이니까 주기가 4니까 한마디는 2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 함수는 여기는 대칭일 거니까 여기는 1일 거고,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3분의 4니까 이렇게 해서 이 길이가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좌표는 3분의 1, 그 다음에 여기 식에다가 대입해 주니까 2의 사인에 6분의 파이가 돼주니까 결국에 1이 되겠죠. 1이 돼주고 B의 좌표는 결국에 똑같이 그러면 이 길이가 3분의 1이 될 거니까 B의 좌표는 3분의 5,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a의 제곱을 구해주면 되겠죠. 항상 이 결론을 잘 보고 계산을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 간단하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굳이 루트를 씌워줄 필요가 없죠. 그래서 9분의 1 플러스 1은 9분의 10이 돼주고 선분 5b의 제곱은 9분의 10 플러스 1, 그래서 10이 아니라 9분의 25겠네요. 그래서 9분의 34가 돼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바로 4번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수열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 풀어보면은 첫 번째 항이 모두 2인 두 등차 수열 AN, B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어떤 상수 K에 대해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k는 0, 이것의 두 근을 a1, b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너에서 첫째 항이 2였으니까, 그리고 근과 계수관계에 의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a1은 2였고 두 근의 합이 8이니까 결국 a2는 6일 거고, 쉽게 k는 두 근의 곱이니까 k는 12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에서 bn이 등차 수열이니까 너를 넘겨서 생각해주면 b4 마이너스 b2 이것이 a인데 네가 6이니까 bn의 공차를 우리가 만약에 d라고 해준다고 하면 너는 2d가 돼주고 따라서 d는 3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n은 공차가 4인 등차 수열로 2, 6, 10 이렇게 가고 있는 거고, bn은 공차가 3인 등차 수열로 2, 5, 8 이렇게 가고 있는 등차 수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등차 수열 AN, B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 TN이라고 했는데 SM 빼기 TM이 4분의 KM보다 작거나 같도록 하는 자연수 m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문제의 의도는 아마 등차 수열의 합을 이용하는 문제인데, 우리가 이 문제는 좀 쉬워서 공차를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물론 등차 수열의 합을 써도 되긴 하겠지만 이렇게 풀면 어떨까 합니다. 지금 SM 빼기 TM이니까 결국에 A1 플러스 A2 플러스 해서 플러스 A의 M항까지 가고 빼기 여기에서 B1 플러스 B2 플러스 해서 B의 M까지 가는 것을 이제 이렇게 바꿔서 a1 마이너스 b1 플러스 a2 빼기 b2 플러스해서 플러스 am 빼기 bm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지금 우리는 이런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둘이 빼면 0이고 빼면 1이고 빼면 2고 공차가 지금 an이 1이 더 크기 때문에 차이는 조금씩 1씩 계속 커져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는 지금 0이고 더하기 1이고 더하기 2고 해서 플러스 여기가 m이니까 m-1까지 더해주는 게 되겠습니다. 수열에서 이 문자나 이 값이 헷갈리는 경우에는 이게 따라가면 됩니다. 1일 때 0이고 2일 때 1이고 그러면 m일 때는 m-1이겠죠. 이렇게 따라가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너 역시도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2분의 m-1 곱하기 m이 돼주겠죠. 이게 문제에서 지금 4분의 km보다 작거나 같길 바라니까 mm 날라가 주고 결국에 12는 k는 12였으니까 여기다가 12를 넣어주죠. 그러면 따라서 정리해주면은 여기가 3이 되니까 m-1이 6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거니까 m이 7보다 작거나 같게 돼서 결국 우리가 찾는 자연수의 개수는 2번이 되겠습니다.